안녕하세요. 저는 투수 강동연입니다. 어, 처음에 들었을 때는 기분이 좀 이상하긴 했는데 이제 NC 다이노스 팀에서 좋게 봐주셨기 때문에 오게 된 것 같고, 딱 되자마자 임정호 형이 전화 와가지고 축하한다고 앞으로 잘 지내보자고. <laughs> 어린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실력으로 보여줘야 되는 것 같고, 정말 열심히 해서 이제 일 군에서 매일 볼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 차 드래프트로 오게 된 어, 투수 홍성민이라고 합니다. 네, 뭐 저한테는 뭐 또 한 번의 기회니까 뭐 열심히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 뭐 뽑아주신 거에 대해서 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가 야구장에서 플레이로 보여줘야 되니까 열심히 해서 네, 좋은 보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삼성에서 온 외야수 김기환입니다. 아니, 운동하다가 매니저 통해서 알게 됐는데 처음에 얼떨떨하고 좀 아쉽기도 하고 제 능력을 높게 평가해 주셔서 이렇게 뽑아주셨으니까 더 열심히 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하겠습니다.